못 고르고 있겠어요? 못 고르고 있어요, 지금. 누구 팔로우 아직 안 했어요. 예. 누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누구를 팔로우를 해야 되나 그런 이유가 좀 시원치 않다, 여러분들의 이유가. 그것도 누구는 막 해달래. 진짜 진짜 무조건 해야 된대. 그래서 딱 들어갔어. 근데 나를 팔로우를 안 하고 있어. 약간 그런 사람이라든가. 사랑이 다죠. 사랑이 다긴 한데 뭔가 이게 특출나신 분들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없었다. 예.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자기 웃기다고 어필하는 사람들 좀 많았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안 고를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원래 뭐 저런 거, 저요, 개큰 저요, 뭐 많이 큰 저요, 완전 크게 저요, 이런 거 약간 밈의 어떤 나열 그런 거라던가. 예. 글자 수 제한으로, 그러니까 글자 수 제한이 있나 봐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스토리 만들기에다 써가지고 이렇게 보내시더라고요. 오빠 나랑 마팔하면 내가 오빠 가슴에 매일매일 부상 돼지국밥 쏟아줄. 그러니까 오, 참신하네요. 이거 좋아요. 뭐 이 정도 차라리 웃긴 거라도 있으면은 제가 약간 뭐랄까 이렇게 인스타 스토리 이런 거에다가 이제 착 올리면서 약간 간이라도 한번 재볼 텐데 그렇게 뭐, 예. 9999 그냥 평생 유지. 그러니까 내가 빅원이잖아요. 빅원이니까 팔로잉을 딱 1000명 해가지고 그냥 약간 빅원 느낌으로 가볼까 이런 생각하는 거죠. 예. 사실 저도 사실 이렇게나 많이 보내주실지 모르고 하자고 했어요. 그리고 뭐 약간 저도 하기 싫어요. 약간 <laughs> 이런 것도 오기도 하고. 예. 이 갈고 다시 쓴다고. 그냥 다 받아주라고요? 다 받긴 좀 그래요. 평소에는 뭐 이렇게 DM도 안 하시고 저가 뭐 이렇게 올려도 봐요. 요즘 세상에서는. 네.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네.
예, 국밥 웃겼어요. 예. 왜 가슴에 국밥을 맨날 쏟아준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웃기긴 했습니다. 반응해도 답도 없다고. 내가 그래도 답 많이 하는 편인데. 아무도 하지 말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? 아무도 하지 않는 쪽을 선택할까요? 아니면 약간 뭐 잔잔하더라도 그것을 고르는 게 맞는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아저씨로 이제 접어들면서 저는 요즘에 이렇게 운동복 같은 걸 좀 이렇게 자주 입고 다녀요. 제가 저 교복입니다. 교복. 춤출 때도 이거 입고 운동할 때도 이거 입고. 아무도 안 하고 999 유지하기 그걸로 갈까요? 예. 또 곤란한 사람도 있고 그러네. 질투 난다 뭐 이런 말도 해주시고. 오, 아저씨 아니라고 또 이렇게 역시 여러분들밖에 없어요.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만 저는 이미 이제 아저씨가 됐어요. 그냥 예, 그런 존재입니다. 999 유지해달라. 알겠어요. 그러면 그냥 안 할게요. 유지하는 걸로 할게요. 아, 근데 이거 누굴 해야 재밌는 거 아니야? 약간 누굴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. 아저씨 맞지? 나 35살인데. 어떡하지? 해야 되나? 말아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하는 게 맞나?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. 얼굴만 보면 7살이야.
아니 뭐 딱히 고민되는 거 아니야. 그냥 팔로우 한 명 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. 근데 뭔가 이제 사람들이 다 정성이 있는데 그 정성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또 그렇다고 아주 뭔가 특출난 한 명의 이유가 있는 건 아니다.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. 예. 립밤 발라라고 너무 텄나? 아, 괜찮은데 지금? 아니 애교살이 나이가 들면서 더 커지는 것 같아요, 여기가. 제가 어제 좀 한잔했기 때문에 약간 부어있는 상태입니다. 아니면 카리나 팔로우 기기? 카리나 선생님은 오빠 잘하는 거 있잖아요. 너무 많아서 못하겠다. 안 할게. 안 할게요. 예, 안 하겠습니다. 차은우 씨를 팔로우한다. 차은우 씨 팔로우하는 거 좋겠네요. 예. 오빠 그거 점점 처지면서 눈밑 지방으로 내려간대요. 어쩌지? 너무 많이 내려갈 것 같은데 커가지고. 여기 있는 사람들은 178명을 해라. 178명이면 1177명이네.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. 아, 모르겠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아씨. 국밥 주모 퇴근하세요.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있다. 그래서 그럼 안 할게요, 그냥. 아니다, 생각 좀 해볼게요. 그냥 생각 좀 해보고 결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튼 그 갑작스럽게 논란을 좀 키워서 죄송하고요. 그리고 그 뭐랄까 앨범 낼 때도 안 보내주셨던 그런 여러분들 따뜻하고 강력한 에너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하여튼 뭐 예, 그랬습니다. 마팔이 뭐라고 여러분들, 마팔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큰 성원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. 최대남 같다고? 소영아, 오랜만에 얼굴 좀 보여줄까? 일로 와봐. 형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소영아, 이거 뭐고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사람들 보여주게. 응. 잡았다.
인사해봐봐, 사람들한테. 저기 사람들 인사해봐봐. 편안해 하는데. 이 사람들한테 인사해보세요. 자지 말고요. 소영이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인사하세요, 소영아. 자지 마세요. 사람 다 보는데 자면 어떡해. 인사하세요, 인사. 가도 돼요. 하여튼 여러분들 그렇고 팔로우는 제가 자기 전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하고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괜찮은 사람 있으면 하고 아니면은 그냥 뭐 999명으로 두는 것도 괜찮겠네요. 예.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, 예, 월요일 멋지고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자, 생각해 볼게요. 뭐 좀 더 보내주셔도 되고, 아니면 보면서 제가 계속 보거든요. 진짜 많이 오시긴 했어요. 진짜 많이 오시긴 했는데 보면서 제가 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빙고님 부자세? 부자 아닙니다. 저 부자는 아니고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갈게요, 갈게요. 이제 가야 돼요. 보내줘서 고마워요. 고마운데 결정을 잘 못하겠다. 이런 일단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, 그래서 그대로 둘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자기 전에 보다가 괜찮은 사람 있으면 제가 선정해서 팔로우를 딱 해드리는 그런 것도 해볼게요. 알겠죠? 예, 갑니다. DM 보내는 게 아니고 제 스토리 가면은 있어요. 그거를 이 질문 거기다 써주세요. 그럼 제가 그렇게 할게요. 예. 그래서 갑니다. 예, 화이팅!